아니, 이십오만 달러 간다던 비트코인이 왜 갑자기 곤두박질 쳤을까요? 정말 어지러울 정도의 상승세였다가 순식간에 추락해버렸는데 오늘 그 미스터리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진짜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분위기가 어땠냐면요. 비트코인이 매일같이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면서 십이만 오천 달러를 그냥 뚫어버렸잖아요. 이게 더 이상 꿈이 아니라 정말 현실이 되는구나 싶었죠. 그런데 말이죠. 그렇게 뜨거웠던 이십오만 달러의 꿈이 정말 신기루처럼 그냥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린 겁니다. 황당할 정도로요. 가격이요? 그냥 순식간에 삼십오 퍼센트가 넘게 폭락해버렸어요. 심지어 다들 여기는 안 깨지겠지 했던 그 심리적 지지선 팔만 달러 선까지 위협받는 정말 충격적인 상황이 펼쳐진 거죠. 자, 이 엄청난 폭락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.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. 시장이 그야말로 환희에 가득 찼던 지난 여름, 그때로 한번 돌아가 보죠. 이때 시장 분위기는 정말 완벽한 폭풍, 그러니까 퍼펙트 스톰이라고 할 수 있었어요. 미국 연기금이 드디어 투자를 할 수 있게 됐죠. 월가의 거물 블랙록이 이티에프를 내놓았죠. 심지어 정부 규제까지 우호적으로 바뀌었죠. 이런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그냥 한꺼번에 빵빵 터지면서 비트코인을 위로 막 밀어 올렸던 겁니다. 특히 저 연기금 소식이 엄청났어요. 규모가 무려 십삼조 달러. 상상이 되세요? 당시 비트코인 전체 시가총액에 몇 배나 되는 돈이 쏟아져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 이 기대감 하나만으로도 시장이 그냥 들썩였던 거죠. 그리고 펀드스트랫의 톰 리가 한 이 말, 이게 당시 분위기를 딱 보여주는 한마디였어요. 연말 목표가 이십오만 달러 유지한다. 이게 그냥 막연한 희망회로 돌리는 게 아니었고요. 월가의 쟁쟁한 분석가들이 진지하게 내놓은 그야말로 확신에 찬 전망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장밋빛이던 전망이 어떻게 한순간에 박살이 났을까요? 지금부터는 정말 역대급이라고 할 만한 이 갑작스러운 폭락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. 모든 건 아주 작은 균열에서 시작됐어요. 시월 십 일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관세 인하 가능성을 슬쩍 언급했죠. 이게 트리거가 돼서 가격이 십일만 달러 아래로 뚝 떨어졌어요. 그러자 무슨 일이 벌어졌냐? 레버리지를 잔뜩 쓴 투자자들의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되기 시작한 겁니다. 이게 도미노처럼 번지면서 하락세를 더 키웠고요. 여기에 결정타로 십일월에 연준이 어, 우리 금리 인하 아직 생각 없어 하는 매파적인 신호를 딱 보내버리니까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된 거죠. 결국 십일월 이십 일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대폭락으로 이어진 겁니다. 이 충격파가 비트코인에서만 끝났을까요? 천만에요. 시장의 대장인 비트코인이